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뮤 아크엔젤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들어왔고, 자, 뮤란 게임은 뭐 20대부터 뭐 50대까지 아시는 분은 거의 아실 거예요. 왜냐면 리니지, 그 다음 뮤, 뭐 라그나로크 이렇게 세 게임이 겁나 유행했죠. 이 게임이 5월 27일 나왔어요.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 같은 경우는 무조건 궁수 아니면 마법사입니다. 근데 마법사가 갑이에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마법사가 갑입니다. 근데 마법사가 남자 여자, 아, 두 개가 있구나. 근데 왜 마법사만 남자 여자가 두 개 있어? 뭐지? 뮤는 무조건 악령 미만 잡이죠. 그래서 마법사를 하는 겁니다. 이름은 꼬무신. 확인. 자, 들어왔고 게임 화질, 최고 화질. 들어오자마자 중국 냄새가 나는데요. 뮤 게임이 원래 한국 게임 아니었나? 자, 어쨌든 메인 퀘스트 밀어봐. 야, 그래픽이 살벌한데? 야, 어마어마하신데? 야, 이쁘시네요. 근데 뭔가 렉은 없다. 보통 이런 게임에 렉이 기본 패시브인데 렉은 없네요. 야, 뭐했다 전투력 올라? 아, 렙업. 여기 보시면 딱 VIP 써있죠. VIP. <laughs> 자, 충전하라고? 퀘스트가 뭐 충전하는 거야? 야, 충전해봐. 아, 돈 내라고? 나중에 할게. 아, 나중에 안 할게. 아, 이거 구매하라고? 오, 구매해봐. 이거 하나만 구매할 수 있니? 아, 그래? 어쨌든 무기 받았고. 악령이 언제 쓸 수 있더라? 잘 모르겠다. 근데 이거 화면이 너무 가깝지 않나요? 몹이 안 보여. 어떻게 사거리 안 들어오냐? 몹이? 이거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어디서 뭐 바꿀 수 없나? 화면이 너무 가까워. 진짜 그래픽도 옛날 그대로 갖고 온 것 같아요. 옛날 그 감성 엄청나다. 근데 여기에 중국이 묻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스킬을 찍으라는데 나 악령부터 찍고 싶은데 악령 언제 찍을 수 있어? 악령 어딨어? 악령 여기 있다. 악령은 언제 찍니? 최대 6개. 이거 아니고 악령북을 구해야 된다고? 아, 알겠어. 나중에 구해보자. 지금 찍을 수 있는 건 뭔데? 아, 이건 가렛 상점에서 구매를 해야 돼? 즉시 습득. 이거 가능하고. 야, 스킬 하나 배웠고 운석. 그럼 상점에서 무조건 사야지만 저걸 배울 수 있다는 건가? 왠지 그런 느낌. 야, one kill이야 이제. 야, 스킬 겁나 센데? One kill이야 one kill. 근데 화면이 너무 가까운데 진짜 화면이 이 화면인가? 설마 그러진 않겠지? 갑옷도 구매할 수 있어 이렇게. 아, 알겠어. 구매하고 바지도 구매할 수 있어. 구매하고 장착해주고 메인 퀘스트 깨고. 이거 진짜 설정 같은 거 없나? 화면이 너무 가까운데 계속 말하지만. 여기서 설정. 자, 시스템이 없는 것 같죠? 없고. 자동전투, 오, 제자리 복귀? 이건 뭐야? 모르겠다. 밑에 보면 뭐 없네요. 화면 조정은? 난 우선 나중에 나올 거라 믿어. 진짜 나중에 나올 거라 믿어. 설마 이 화면이 이따 이르라고. 야, 무슨 용이야? Great Dragon? 설마 탈 것이냐? 아, 보스구나. 자, 보스 잡어. 와, 인벤이구나 이게. 이게 더 좋은 거야?
자, 착용, 착용, 투구 착용.
몬스터를 처치하셨군요. 아이템을
자, 그러면 어차피 지금 초반부고 스킬도 악령도 배워야 되고 이 화면도 분명히 전 나올 거라 믿어요, 후반부에. 그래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지금 좀 있으면 악령을 배울 것 같아요. 가렛 50개를 획득하여 가렛 상점에서 광역 스킬을 악령을 배우래요. 제가 아마 50개를 모았을 거예요. 인벤 보면 가렛 보석이 있는데 이 가렛 보석을 교환할 수가 있더라고요. 7개. 그러니까 한 개당 10개씩 주는 것 같아요. 교환. 자, 이제 500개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상점에서 악령 스킬을 배울 수가 있는데 상점 여기가 아니잖아. 맞나? 스킬 악령 배울 수 있네요. 자, 구매. 자, 구매했고. 자, 뮤란 게임은 마법사의 악령이 갑입니다. 그래서 마법사를 한 거예요. 야, 인벤 어딨어? 악령 이 배워야지. 사용. 악령 사용. 야, 왜 안돼? 악령 스킬 배웠다고. 잠깐만, 왜 안되지? 악령 스킬 북 에너지 조건이 부족하다고? 에너지 6P? 이게 뭐야? 에너지 6P? 이 뭘까? 악령 사용. 뭐야? 뭐 때문에 된 거야 지금? 사용. 아, 에너지 6을 찍으라고. 스탯 중에 힘, 어질, 뭐 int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중에 에너지가 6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습득하고 오케이 됐어. 자, 드디어 이제 악령을 쓸 수 있는데 봅시다. 자, 이 게임은 처음이신 분은 모르겠지만 네, 이 검은색이 악령이에요 지금. 이 광역 스킬이 갑입니다. 진짜 엄청 세요. 그래서 한 15년? 한 20년 전에 작업장들이 처음 나왔을 때 악령 스킬을 배운 마법사가 점령을 했어요. 오케이, 악령 배웠어. 악마의 땅도 나왔네요. 자, 나중에 해. 뭐야, 악마의 땅 몬스터를 처치하라고? 아무거나? 야, 이거 해봐. 즉시동. 오, 악령 써 바로. 야, 너 이렇게 악령이 왜 이렇게 약하냐? 내가 알고 있는 악령이 아닌데? 자, 어쨌든 그 잘 잡네, 물약발로. 자, 이 게임을 보시면 지금 아이템 주워 먹는 거 보이죠? 와, 20년 전 그대로예요. 하나씩 하나씩 손수 걸어가면서 먹어요. 중국 게임 같은 경우는 보통 이렇지 않는데 한국 게임 약간 그런 게 따라하는 것 같아요. 아이템을 먹으려고 맞더라도 아이템부터 먹어. 와우, 엄청나다. 제일 중요한 게 가래보석이라 가래보석부터 먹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게임 보면 타격감이 없죠. 네, 20년 전에도 타격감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대로의 감성 그대로 유지하네요. 자, 클리어한 것 같고. 왜 이렇게 교환하러 떠 이거. 아, 교환하기 귀찮은데. 그리고 아이템을 좀 강화 좀 해볼까요? 뭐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이 게임의 아이템을 강화하면 아이템이 빛납니다. 근데 아이템 빛나는 게임 요즘 많잖아요. 아이템이 빛나는 게 뮤가 처음이에요. 뮤가 먼저 실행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바르면 바를수록 아이템이 빛나요. 그러다가 리니지는 리니지2에서 칼을 바르면 무기가 빛났죠. 지금도 빛나지만 어쨌든 빛나는 게 뮤가 처음입니다. 그리고 또 처음인 게 있다. 제가 알기로는 날개가 나온 게 아마 뮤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온라인 게임에. 근데 아직 날개가 안 나왔죠? 날개 나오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혹시 중국에서 뮤 게임이 인기가 많아져서 날개를 따라서 하는 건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어쨌든 제가 알고 있기로는 뮤가 날개의 시초입니다. 그러면 계속 이렇게 잡을 것 같으니까 날개는 봐야겠죠? 이 게임. 그러면 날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가는 도중에 뭐 특별한 게 있으면 다시 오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자, 좀 있으면 이제 70렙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0렙 전까지는 메인 퀘스트가 막혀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일반 사냥을 하고 있는데, 일반 사냥으로는 경험치가 얼마 오르는 거냐? 0.0. 이렇게 오르죠. 그래서 여기서는 렙업을 못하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악마의 땅을 들어가면 됩니다. 악마의 땅 들어가면 아마 70렙 금방 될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악마의 땅 어디로 갈까? 여기 가자. 데스카우. 뭐야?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뭐지? 원래는 바로 가졌는데? 여기 맞아? 난 분명히 악마의 땅인가 거기 들어온 것 같은데? 데스카운가 뭔가? 야, 여기 가. 즉시동. 즉시동. 여긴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막 그리고 이거 화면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화면이 고정인 것 같습니다. 야, 대박이다. 이것도 아니고. 아, 몰라. 그러면 그냥 다른 데 갑시다. 블러드 캐슬 여기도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60에서 79렙 도전. 자, 터치해서 버프를 다 받고. 아, 그리고 펫이 생겼거든요. 이 펫은 뭐냐면 자동으로 지가 아이템을 먹어줘요. 아까 아이템을 일일이 한 개씩 먹었잖아요. 근데 제가 먹진 않고 이제 펫이 먹어줍니다. 자, 마지막 보스. 보스야 뭐 그냥 잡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경매장을 보니까 경매장이 이걸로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이거 조각 저희 지금 650개 있죠. 아이템들을 죄다 이걸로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 게임에서 얻을 수 있는 걸로 아이템의 경매를 할 수 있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잡은 것 같고 봐봐요. 지금 펫이 먹어주죠. <laughs> 되게 웃겨. 귀여워. 근데 이거 잡아서 아마 레벨 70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도대체 악마의 광장이 왜 안 들어가지는 거지? 악마의 광장 티켓이 없었나? 자, 보상 받았고. 과연 레벨은? 레벨은 69. 아, 좀 남았네. 악마의 광장이 아니지? 악마의 땅을 가야 되지? 되게 이상한 데 가려고 했었네. 악마의 땅과 악마의 광장은 다른데. 악마의 땅, 그래, 악마의 땅. 남은 횟수 무한인데? 다 써서 그게 무한인 건가? 뭐지? 아까 여기서 갔던가? 그냥 대충대충 여기 있는 거 누르다 보니까 간 거 같은데, 아, 기억이 안 나. 자, 악마의 땅. 그래, 이거 이동. 뭐야 도대체? 악마의 땅. 내가 지금 70이 아니구나. 아, 바보 같아. 70이 아니라서 못 가나? 아닌데? 여기도 못 가잖아. 아, 뭐야 도대체 이거. 그냥 가자니까? 악마의 땅? 자, 그냥 블러드 캐슬 또 가겠습니다. 도전.
자, 버프 다 받아주고. 근데 저는 근데 다른 중국 게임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독자적인 IP 중국에서 왜 이렇게 만들지 요즘에? 되게 신기한 것 같아. 라그나로크도 그렇고 뮤도 그렇고 제가 중국에서 만들고 한국에서 서비스하는 것 같아. 제가 중국스러워요, 진짜.
자, 이제 70렙이 된 것 같고. 72렙이야? 와우. 아, 잠깐만. 180에 날개 강화 재료를 준다고? 그렇다는 얘기는 180 전에 날개를 준다는 얘기 아닌가? 아직 날개가 안 열렸나? 그래서 그런 건가? 그리고 아이템 강화는 당연히 중국스럽게 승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냥 올리면 돼요. 올리고 나중에 장비가 바뀌더라도 이 강화는 유지가 돼요. 자, 그러면 어찌됐건 간에 날개는 봐야겠죠? 뮤의 꽃은 날개, 중국 게임의 꽃은 날개. 어쨌든 날개 좀 보겠습니다. 다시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는데 지금 게임을 그때부터 진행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메인 퀘스트를 보면 고층 진입, 웹스터에게 대화하잖아요. 이걸 누르면 그냥 여기로 옵니다. 여기서 다시 누르면 그냥 여기로 이동이 돼요. 웹스터가 누구지 도대체? 아까 악마의 광장도 이랬지만 도대체 이건 뭐야? 그 지도를 열어서 NPC를 눌러서 보면 웹스터입니다. 웹스터. 알렉스, 뭐 캐스퍼. 웹스터라는 애가 없어요. 웹스터라는 애가 없는데 도대체 뭐지? 뭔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분명히 게임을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설마 껐다 키면 달라질라나? 혹시 모르니까 게임 좀 껐다 켜볼게요. 자, 다녀왔고. 자, 껐다 키고 왔고요. 다시 한번 눌러봐. 야, 제발 되길 바래. 아, 버그였잖아. 그럼 아까도 악마의 광장 버그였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잠깐만 보자. 악마의 광장 가봐. 야, 70짜리 가봐. 맞아, 원래 이렇게 돼야 돼, 악마의 광장도. 와, 진짜 어이가 없다. 그럼 악마의 광장에서 렙업 좀 해볼게요. 자, 경험치가 얼마나 들어오는 거야? 84만 4천. 야, 엄청나게 들어온다. 그럼 여기서 빠르게 렙업을 해서 날개 좀 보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지금 제가 웹서핑에서 좀 알아보니까 날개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예 안 나온다는 건 아니고 12T 기간에 127렙까지 찍으신 분이 그때 날개가 없더라고요. 그때 날개를 볼 수 있을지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아마도 130대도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계산을 해봤는데 전 130도 오늘 못 찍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날개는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우선 뮤란 게임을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게임이 약간 반감은 없었어요. 근데 중국에서 만들다 보니 뭐 이상한 뭐 버그라든가 사람 열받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게임을 좀 잘 만드지. 야, 진짜 아까 부팅하고 나서 와, 욕을 한 바가지 할 뻔했어요. 그나마 이 게임에서 칭찬할 만한 거는 과금 요소가 별로 없다는 거고 가차가 없는 것 같아요. 확률형이 없는 것 같고, 경매장 같은 경우도 게임 내에서 구할 수 있는 보석 갖다가 살 수 있는 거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보석 같은 경우는 보통 물약이라든가 어떤 패키지 같은 거 구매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